자, 이제 철원 식구들이 지금 현재 설거지 진행도가 얼마 정도 진행이 됐는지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사회생활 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한 번만 보여드려도 되겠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일 열심히 해야 되겠네.
제가 질 줄 몰랐어요.
혹시 본인이 생각하기에 게임이 공정하지 않았다면 옆에 있는 식초를 마셔주시길 바랍니다.
이의 제기를 할 수가 없네요.
진짜 나였으면 마셨다.
철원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성내동이 뭔가 억제기였던 게 아닐까. 여기서 종목을 바꿨다고 해도 이길 자신이 이제 없네요. 젠가에서도 개 털리고 나니까 이제 그냥 뭘 해도 안 되지 않을까.
여기 이제 종목 많거든요. 사실 이제 여기 스타투 프로게이머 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던파 결장, 네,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아, 롤토체스로 할걸. 그나마 이길 가능성 있나. 롤토체스를 놔두고 왜 엉뚱한 게임을 하다 개발렸을까?
자, 잠시 이제 혁준님이 먼 땅에서 또 연락이 오셨습니다. 고자맨 이제 설거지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많이 아프셔가지고 혁준님 왜 그러시죠?
왜? 비트토렌트?
팔 점 구 원
그거 떡상하면 십억으로 머니게임 투 연다며 상금 두 배로.
빨리 빼십시오, 혁준상.
내 저럴 줄 알았지.
복권 결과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오늘 이제 총 복권을 여덟 장 샀죠?
만 원을 땄습니다. 만 원.
와,
얼마를 쓰고 만 원을 땄죠?
사만 원을 내고 삼, 삼만 원을 잃었죠?
사만 원이 만 원으로.
저희 네 명이서 이제 몰아주기 해야 됩니다.
일단 저 만 원이 제 주머니로 들어올 리는 없을 것 같네요. 네, 만 원. 잘 가. 제이제이님, 키친, 키친타올 없나요?
네?
키친타올 다 썼나요?
키친타올이요?
네.
티셔츠 구멍 났더만. <laughs> 티셔츠 구멍 났더만 티셔츠로 닦아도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게임 뭐 하지 게임?
자, 지금 인싸들 지금 어질어질하죠? 하나도 할 줄 모른다고 하니까 지금 저 결정 못하고 있죠. 자.
자, 인싸들 몰려갑니다. 조심하세요. 인싸들 몰려갑니다. 조심하세요.
어? 그러시네.
자, 만원빵 게임 빨리.
오 판 삼 선승제고요, 여러분.
오케이, 성공.
상식 퀴즈, 명대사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제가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식 퀴즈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수준은 초등학생입니다.
어휴, 뭐, 왜 이렇게 세게 넘어가?
어우, 어우.
자, 여러분, 수준은 초등학생 문제입니다.
네.
이 말을 한 사람은 누군지 맞추시오. 노병은 죽지 않는다.
정답!
정답! 어.
정답. 아.
더글러스 맥아더.
아.
정답입니다.
아, 와, 인싸!
박수!
이거 왜 맞추니까 부끄럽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야, 근데 진짜 몰랐다 나는.
좋습니다.
난 고자맨인 줄 알았어요. 난 고자맨인 줄 알았어.
자, 다음 문제입니다. 노인과 바다의 작가는?
정답.
정답!
정답! 어거스트 헤밍웨이.
어거스트라고 했어요. 어거스트. 근데 이거는 아, 넘어가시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틀리면 그냥 쉣!
한국 영화 명대사 퀴즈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기까지 해야 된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제가 명대사를 말하면
아.
오케이.
제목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배로 갖고 와.
음.
정답!
어.
말씀하세요.
타짜.
정답입니다.
아.
아.
아니면은 <laughs> 영화 하나 던져주고 이제 명대사 같은 거 기억나는 거 해서 사람들이 인정 인정 올라오면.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첫 번째 영화입니다. 기생충.
정답! 에, 김 교수님, 에, 혹시 에, 문강이 뭐 왜 잘린지 알아요?
입니다.
똑같잖아.
정답!
채팅창 반응 보겠습니다.
사람 아.
자, 고자맨님 먼저 하십시오.
아.
전, 전 긴 거 안 할게요.
아, 리스펙한다, 리스펙한다.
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줘.
고자맨님 축하드립니다.
아, 인정.
아.
오케이.
야, 이번 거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여러분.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가오나시가 괴물로 변할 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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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합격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야!
어.
이야!
와, 이게 통과가 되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야,
겨울 왕국.
왜 하기가 싫지?
올패스입니다.
All pass.
유명.
확인했습니다. 펜트하우스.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이 머저리 같은 자식! 이 개자식! 이 머저리 같은 자식! 개자식! 제디야! 제디야, 우리 친구잖아! 제디야, 콜라 먹어야지! 제디야!
이건 나! 오윤이! 너 같은 애한테 청와대는 절대 뺏길 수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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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내가 너 용서 안 할 거야.
어.
내가 너 심판할 거야. 오윤이.
다 같이 도둑년이죠.
도! 도!
도, 두, 년.
두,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도둑이야.
도둑년.
자, 만 원의 주인공은 고자맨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초롱미.
와! 오케이.
자, 여덟
도발!
네? 어.
장에서 두 장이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아.
자, 여기서 골라가세요.
두 장을 골라갈
어떤 게
와, 이거 뭐야
수 있는
두 장을 먼저.
이거?
절호의 기회.
정말인가요? 제가 봤을 땐 첫 번째 거, 정말 첫 번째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 저 믿어주세요.
아, 한 장.
한 장.
와, 이 진짜 이렇게 만 원 벌기가 더럽게 힘드네. 저는
어, 천 원짜리.
아,
와,
네.
얘는 쓰레기통으로 버리시면 되고요.
확인해보세요. <laughs> 네, 첫 번째 거는 쓰레기통으로 버리시면
네.
네.
그리고 얘는 오천 원에 당첨이 되셨습니다.
되고요. 어, 어, 맞습니까?
어.
네, 오천 원짜리.
설거지가 아직도 아무리 게임을 했다고 하지만 이거는 진짜 선을 넘지 않았나.
설거지가. 네.
공, 공 좀 그립네요. <laughs> 자, 작년에 성내동은 방송 끝나고 집에 오면 굉장히 고요하고 정적인 교양 있고 지적인 분위기였는데 어, 철원 도대체 무슨 <laughs> 문제가 있는 건지. 아싸 사나이, 이 아싸들을 이 사회에 진출할 수 있게 이 술게임 마스터, 술자리 갈 때마다 이 웃음보가 터지는 인간 개조. 야, 이런 거 하면 이제 공도 참 교관으로 올 수 있겠다. 공, 공인싸잖아. 대충 뭐 저 모종삽 교관 이런 걸로 해가지고 과? 과 선생? 말수? 에, 에이전트 고? 꽈근대위, 에이전트 고, 모종삽 혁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아싸 사나이 한번 해야 되나요? 방송 시작하고 딱 업타임 한 시간 만에
여기 이제 히마와리님이 참 예뻐요 불러달라고 하시네요.
설거지가 끝났습니다. 딱 딱 한 시간 컷.
참 예뻐요.
다 했네요, 설거지. 이건 안 하시네?
예? 버려요?
예, 아, 예.
이거 어떻게 한 건데? 이거 승우 아빠님 이거 한 시간 내내 이거 한 시간 내내 이거 해가지고 구운 치킨을 남겼다고 버려요? 예?
마음이 아프네요. 예.
돼요. 이거 어, 어떻게든 먹어야 돼요. 피땀 눈물이 섞여있는 치킨 버릴 수 없어요. 부님 데이트는 잘 하고 오셨나요?
저요?
네.
예. 황홀했죠. 발산 발산에서 오지게 왔습니다.
<laughs> 아, 여기 여기서 또 주무시고 가셨어도 될 텐데 또 굳이 또 외박을.
아, 싱크홀 나가지고
<laughs>
안 돼요.
네.
지진나, 지진나.
맵다 매워. 정말 이제 감사드립니다.
아, 고자매님 마지막으로 천 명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막 이렇게 저 빨리 천 명을 찍은 게 참 좀 많은 분들이 또 도와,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도와주셨고, 또 주변에서 이제 뭐 계란님, 피디님, 에이지님, 뭐 이 제이제이님, 부식님, 그리고 나루, 어,
아, 한 명의 이름이 빠졌네요.
에?
아,
아, 한
어?
아,
명의 이름이 빠졌네요.
어?
한 명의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네, 정말 모두가 도와주셔서 이렇게 구독자 천 명을 단기간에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구독자가 천 명을 넘고 또 이제 이천 명, 삼천 명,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예, 뭐 갈, 갈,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계속 지금처럼 이제 꾸준하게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꾸준히 길게, 정말 정말 좀 길게 가고 싶네요.
사랑한다 고자맨. 사랑한다 고자맨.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소장님 노래 부르다 울었습니까?
저는 내일 눈 뜨고 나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울었습니까? 안 울었습니까? 그것만 얘기하십시오.
나 이거 부끄러운 얘기는 좀.
천년의 사랑 부르는데 왜 눈물이 났습니까?
예. 자, 여기까지.